천구백삼십구 년 이 차 대전이 발발하고 그 이듬해 천구백사십 년 사월 북반구의 평화로운 중립국 노르웨이 오슬로 앞바다에 독일 해군이 접근합니다. 오슬로항에 있던 노르웨이 해군 요새. 노르웨이 해군은 자신들의 신성한 영해에 침공한 독일 순양함에게 이렇게 불벼락을 퍼부으면서 교전은 시작됐지만 독일군에 비해 한없이 초라한 군사력을 갖춘 이 북반구의 가련한 나라 노르웨이는 막강한 독일 공군과 독일 공수부대 팔슈름 예거의 공격을 받게 되면서 이 차 대전 유럽 전선은 점차 확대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유럽에서 전쟁을 일으킨 나치 독일. 영국과 프랑스가 참전 선언을 하자 발등에 불이 떨어집니다. 장기전 준비도 안 한 채 적당히 해먹다가 빠지려 했던 이 전쟁 계획에 차질이 생긴 거죠. 아무래도 오래 갈 것만 같은 이 전쟁. 독일은 전쟁 수행에 가장 필요한 자원, 철광석을 중립국 스웨덴으로부터 지속적으로 공급받아야 했죠. 스웨덴 북부 키루나 지역에서 생산되는 철광석. 독일은 이 철광석의 운송항구를 키루나 지역과 가까운 중립국 노르웨이 북부 나르빅항으로 결정하는데 천구백사십 년 사월 마침내 히틀러는 노르웨이와 덴마크를 공격하는 베저위붕 작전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평화로운 중립국 노르웨이의 국왕은 바로 이 사람 호콘 칠 세. 한때 덴마크의 카를 왕자였지만 노르웨이가 독립하자마자 국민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으며 국왕으로 즉위한 인물. 그러니까 덴마크 왕가 출신 이방인이 노르웨이의 국왕이 된 것인데, 여담으로 하코다산 참사 이후 일본에게 스키 두 대를 선물로 주었던 인물. 사월 팔 일 호콘 국왕은 아들 올라프, 올라프 오 세에게 어떤 암울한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De er her for. Nå er de her.
예, 그건 독일군이 드디어 이 노르웨이의 모습을 드러냈다는 소식이었죠. 그리고 그날 밤 라디오 방송에서는 영국군도 독일 해군을 막기 위해 노르웨이 근해에 나타났다고 하는데,
Har britiske og franske krigsskip lagt ut tre miner. Det ene er ved Stad, det andre ved Bud på Hustadvika og det tredje i Vestfjorden.
이 소식을 듣고 있는 이 인물, 바로 노르웨이 주재 독일 대사 커트 브라우어 대사였습니다.
Ich habe meinen Posten. Gut, ich bekomme meine Weisungen aus Berlin, aber immerhin, wir sind hier.
Ich weiß ehrlich nicht, was ich sonst...
같은 시각 노르웨이 수도 오슬로 앞바다에 독일 해군 함대가 접근합니다. 당시 독일 해군은 노르웨이 육 개 지역을 목표로 침공해오고 있었죠.
Ta kontakt med politimester Sandvik i Drøbak og be om å evakuere alle langs land fra Hallandspollen til Hvitsten.
당연히 노르웨이 해군 비상 전투 배치에 들어갑니다.
Jeg vil ha alle kampledd besatt.
그리고 이곳 오스카스보르크 요새 지휘관인 에릭슨 해안포대장, 바로 눈앞에까지 나타난 독일 중순양함 블리어를 발견하게 되죠.
Dette er krigsskip, så hvis fanden skal vi skyte! Ingen diskusjon.
신성한 영해에 침투한 독일 순양함. 에릭슨 포대장은 이들에게 진짜 싸움 맛을 보여주고 싶어 했죠. 하지만 이곳에 배치된 포라고는 오십 년 묵은 독일제 십일 인치 해안포 가차없이 발사합니다. 이렇게 독일 순양함 블리어는 국산 해안포에게 동족 상전의 비극을 맞게 되고 독일 해군도 공격을 시작하면서 이제 상황은 돌이킬 수 없게 되어버리죠. 독일 대사 브라우어는 노르웨이 의회에 방문하는데
Wir sind hier, um Norwegen gegen eine bevorstehende britische Invasion zu verteidigen. Alles, was wir im Gegenzug erwarten, ist, dass kein Widerstand geleistet wird.
이 말인즉슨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항복하라 그 얘기죠.
Norwegen ist eine unabhängige Nation. Unsere Antwort ist deshalb nein.
노르웨이 왕궁 비상사태에 들어갑니다. 호콘 국왕 역시 왕궁을 떠나 옥체를 보중해야 했죠.
De tager ikke med.
Jeg blir her til Deres Majestet har reist.
언제 다시 돌아올지 기약이 없는 자신의 왕궁을 묵묵히 돌아보는 호콘 칠 세.
Det at vi reiser nå, betyr ikke at vi ikke kommer tilbake igjen.
이렇게 자신의 왕국을 침범한 적을 피해 무거운 마음으로 초라한 피난길에 오르게 됩니다. 하지만 이 힘없는 나라의 국왕이 가는 피난길마저 험난하기만 했죠. 어느덧 국왕과 내각 일행은 오슬로 북쪽으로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하마르 지역에 도착하고 독일 순양함을 격침시켰던 오슬로의 오스카스보르크 요새, 그 대가로 독일 공군과 팔슈름 야거에 집중 공격을 받게 되고 수도 오슬로는 순식간에 독일군의 수중으로 들어갑니다.
Tyskerne kontrollerer de fleste store norske byer. Festningen er under et stadig luftangrep, og vi må innse at Oslo også nå er tapt.
호콘 국왕은 동생 크리스티안이 국왕으로 있던 덴마크가 불과 네 시간 만에 독일군에게 점령됐다는 소식을 듣게 되죠.
Jeg har andre nyheter som Deres bror kong Christian måtte oppgi Danmark ved femtiden i morges.
하지만 이 무거운 마음을 짊어진 국왕에 대한 국민들의 애정은 변함이 없었죠. 이제 이 자그마한 농장 저택만이 칠순을 바라보는 노쇠한 국왕의 피곤한 몸을 쉬게 해줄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Jeg bliver nødt til at lægge mig lidt. Um, kan jeg få en
그리고 오슬로를 침공한 독일군을 바라보는 브라우어 대사.
Lassen Sie mich verhandeln.
Dann finden Sie sie. Oder wir finden sie.
국왕과 의회 내각 긴급회의를 소집하게 되는데,
Oppsigelse som statsminister. Og samtidig oppsigelsen for den sittende regjering.
이 국가 위기의 와중에 사퇴 의사를 비추는 의원들, 모든 권한을 호콘 국왕에게 떠넘기려는 듯 하는데,
Ikke i en tid, hvor folket så stærkt har behov for nogen, som styrer.
하지만 이 내각 의원들은 이미 절망에 빠진 상태였고 하루라도 빨리 독일과 협상을 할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죠. 내각에게 큰 실망을 하고 회의장을 떠나는 호콘 국왕. 이 순간 가장 외로운 사람이 됩니다. 독립한 지 사십 년이 채 안 된 이 나라가 다시 외세의 지배를 받게 되는 위기의 순간이었죠. 얼마 남지 않은 노르웨이 지상 병력들, 의미가 없다시피 한 방어를 준비하는데,
Tyskerne har ett mål, og det er å ta kongen. Når tyskerne kommer der, da skal vi ta de.
패배가 뻔히 보이는 상황에서도 이들은 자신들의 조국과 국왕을 지키고 싶어 했죠. 그런데
Proklamasjon til det norske folk.
라디오에서 한 듣도 보도 못한 정치인 한 명이 방송을 합니다.
Tilbød den tyske regjering, den norske regjering, sin fredelige hjelp, ledsaget av en høytidelig forsikring om å respektere vår nasjonale selvstendighet.
그 정치인이란 바로 비드쿤 쿠비슬링, 국민연합이라는 듣보잡 파시스트 정당의 당수로 나치 독일이 노르웨이를 침공하자마자 이때다 싶어 라디오로 비대면 쿠데타를 저지르고 조국을 고스란히 독일에게 갖다 바친 노르웨이 매국노의 대명사, 우리로 치면 노르웨이 완용 정도 되겠죠. 뛰어난 두뇌를 가진 수학자이자 군인이었지만 학식과 도덕성은 상관관계가 없음을 여실히 증명해준 비열했던 인물.
Er enhver fortsatt motstand ikke bare nytteløs, men direkte ensbetydende med kriminell ødeleggelse av liv og eiendom.
이렇게 국가 위기의 순간에 사회 지도층이 협상을 서두르거나 또 다른 정치적 야욕의 본성을 드러내는 순간 이 땅을 적으로부터 지키려 했던 이들은 이렇게 평범하고 어린 병사들이었습니다.
Alt for kongen, Deres Majestet.
Nei, nei. Alt for Norge.
그리고 이 모든 상황에 화가 난 올라프 왕세자.
La han salutere meg om jeg ikke er villig til å gi akkurat det samme som han er villig til å gi!
이런 상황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자신의 무력함과 지도층의 무능에 치욕스러움과 회의감을 느끼게 된 거죠. 국가와 국민들에게 불어닥친 이 모든 불행이 모두 국왕인 자기 자신의 책임임을 통감하는 호콘 칠 세.
Dette hadde jeg sverget aldri skulle skje.
어찌됐건 노르웨이를 최대한 피해가 없이 협상으로 이끌고 싶었던 브라우어 대사.
Diesen Quisling werden Sie niemals als Regierungschef akzeptieren, Herr Außenminister.
그도 역시 이 크비슬링이란 작자에 대해 잘 알고 있었죠.
Ja? Herr Außenminister?
하지만
Jawohl, mein Führer.
히틀러는 고분고분한 크비슬링을 내각 수반으로 임명하고 국왕의 직접적인 항복 승인을 받고 싶어 했습니다.
Ich dachte nur, dass die norwegische Regierung vielleicht...
그리고 이 순간 제일 바쁘면서 부산한 사람은 브라우어 대사였습니다. 앞으로 이 나라가 흘리게 될 피를 조금이라도 덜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듯 했는데,
Sprechen Sie Deutsch? Bitte glauben Sie mir, dass ich Ihrem Land nur helfen möchte.
하지만 나라를 침공한 적국 대사의 말이 믿음이 갈 리가 없겠죠. 어느덧 이 한 줌밖에 안 남은 노르웨이 병사들, 독일 공군의 팔씨름 야거와 교전을 하게 되는데, 당연히 이들은 막강한 팔씨름 야거 공수부대원들의 상대가 될 수 없었죠. 이렇게 독일군은 호콘 국왕이 있는 하마르에 조금씩 다가오기 시작하는데, 호콘 국왕과 협상을 하고 싶었던 브라우어 대사, 드디어 호콘 국왕과 대면을 하게 됩니다.
Verzeihung, ist das wirklich... Entschuldigung, Ihre Majestät. Der Reihe nach. Die Vereinbarung, die der Führer mit Eurer Majestät einzugehen wünscht, aber mit Quisling als Premierminister. Eingemischt hat.
국왕에게 직접 항복 승인을 받고 매국노 크비슬링을 공식적으로 노르웨이 내각 수반으로 임명하라는 히틀러의 제안을 전달하게 된 거죠.
Aber er hat sich in Berlin um alle... Wenn Eure Majestät hier und jetzt unterzeichnet, wird Quisling verschwinden. Und zwar sehr. Es ist ein einmaliges Angebot. Sie können Norwegen retten, Eure Majestät.
국민들의 신뢰와 존경을 전적으로 받는 일국의 국왕으로서 히틀러의 협박이나 다름없는 요구를 순순히 받아들일 수만은 없었죠.
Schicksal unseres Landes entscheidet sich Wären Sie eine Friedenstaube, dann hätten Sie wohl nicht verlangt, dass wir unser Land aufgeben sollen.
그 불안당 같은 쿠비슬링을 자기 손으로 직접 내각 수반으로 임명하고 싶은 마음 역시 추호도 없었습니다. 풍전등화 같은 노르웨이의 운명은 이 국왕의 선택에 달려 있었는데,
Men min stilling er klar. Jeg kan ikke gå med på de tyske krav.
결국 국왕은 이 모든 제안을 거부합니다.
Siden jeg kom til landet for snart femogtredive år siden. Jeg kan ikke bryde den linje.
그리고 나치 독일에 맞서 끝까지 저항할 것이라고 결정하게 되죠.
Quisling, som jeg ved ikke har nogen tillid til folk.
그건 바로 국민들의 믿음과 자신의 책임을 저버릴 수 없는 한 국가의 대표자로서의 선택이었죠. 유월 십일 노르웨이군의 저항에도 불구하고 중립국 노르웨이는 결국 독일군에게 점령이 되어버립니다. 호콘 칠 세의 왕실과 정부는 영국 런던으로 망명하고 노르웨이를 탈출한 사천여 명의 노르웨이군은 스코틀랜드에서 부대를 재정비하면서 나치 독일에 맞서 계속 항전을 이어나가게 되죠. 노르웨이와 덴마크는 국외에서는 연합국의 일원으로 국내에서는 레지스탕스로 종전까지 나치 독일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협상을 실패한 이 브라우어 대사, 훗날 러시아 전선으로 전출이 되고 팔 년간 소련군의 비참한 포로 생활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라를 적국에 갖다 바친 비드쿤 쿠비슬링. 독일이 항복하기가 무섭게 레지스탕스에게 체포되고 이런 류의 인간들이 늘 그렇듯 나라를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시종일관 무죄를 주장하다가 얄짤없이 사형 선고받게 됩니다. 평화의 순간에 저마다 애국을 외치던 위정자들. 하지만 정작 국가 위기의 순간 그 애국을 실천했던 이들은 바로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직무에 충실하던 이들이었죠. 이방인의 입장으로 타국의 국왕이 되었지만 내각진의 집단 사퇴에도 불구하고 그 국가와 국민의 대표로서 나치에게 끝까지 항전을 선택한 국왕. 그래서 전후 더욱더 국민들에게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국왕 호콘 칠 세에 관한 영화 더 킹스 초이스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흥미있는 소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